푸른 세계, 알베르트 에스피노사. 너의 혼돈을 사랑하라. 너의 다름을 사랑하라. 너를 유일한 존재로 만드는 것을 사랑하라. 자연은 우리에게 말을 하지만 우리는 바쁜 나머지 그 뜻을 이해하지 못한다. 아버지는 바닷소리, 깎아지른 듯한 절벽에 부딪히는 파도 소리를 듣곤 했다. 사람들의 말엔 절대 귀 기울이지 않았다. 적어도 바다는 속이지 않는다고 했다. 아버지는 파도 소리가 자신에게 무슨 말을 건네는지 이해하기 위해 몇 시간이고 절벽을 바라보곤 했다. 자연은 우리에게 말을 하지만 우리는 너무 바빠서 그 뜻을 이해하지 못해. 어느 날 밤 아버지는 이렇게 내 귀에 속삭였다. 아버지는 절벽 끝에서 균형 잡기 놀이를 했다. 가장자리에서 담배를 피웠고 담배재는 허공으로 흩어지거나 땅으로 떨어졌다. 내가 11살 되던 해 아버지는 그 절벽에서 뛰어내렸다. 바다가 아버지에게 그러라고 명령해서인지 아니면 거대한 바다를 자신이 입양한 아이들보다 더 사랑해서 그랬는지는 모르겠다. 나는 끝내 그 이유를 알 수 없었다. 어스름한 아침 파도에 휩쓸리는 그를 발견했을 뿐이다. 저 높은 곳에서 그의 미소가 보였다. 오늘은 아버지가 떠난 지 정확히 7년째 되는 날이다. 앞으로 사흘 뒤면 나는 18살이 된다. 그 나이가 될 수 있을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날 아침 주치의를 만나기 위해 진료실 문을 열었을 때 내가 죽게 되리라는 걸 알았다. 그가 앉은 의자가 내가 앉을 자리 옆이어서 어쩌면 그럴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다. 의사 가운을 입은 그는 내가 이틀에서 사흘 정도 남았다고 말했다. 너무 침착하고 자연스럽게 말해서 도무지 한 생명이 사라진다는 이야기를 하는 것 같지 않았다. 여기서 한 생명이란 내 생명을 말한다. 그가 나쁜 소식을 전하는데 소질이 없다는 걸 알만한 사람은 다 알고 있었다. 그는 비극적인 소식을 전해야 할 때를 빼고는 자기 자리에서 움직이는 법이 없다. 그는 안락의자에서 일어나 정확히 네 걸음을 내딛고는 환자 옆에 놓인 의자에 앉아 무감각하게 소식을 전했다. 아마 그는 환자에게 감정이입하는 법을 가르치는 수업에서 그렇게 행동하도록 배웠을 거라는 생각이 들었다. 더구나 그는 그저 이론적인 측면에만 머물러 있을 뿐이었다. 그의 수첩에는 분명히 이렇게 적혀 있을 것이다. 자리에서 일어나 환자에게 다가간다. 그 메모에는 신체적인 동작만 언급되어 있을 뿐 어떻게 감정이입을 해야 하는지에 대한 내용은 빠진 채 말이다.
한때 병실을 함께 썼던 빨강머리 소년이 문득 떠올랐다. 어느 날 내게 해준 이야기가 있었다. 의사가 자리에서 일어났을 때 자기는 인생이 곧 끝나겠구나 싶어 몹시 떨었다고 했다. 그러나 의사는 커피를 마시려고 일어난 거였고 커피를 마신 뒤에는 다시 자기 자리로 돌아갔다고 했다. 빨강머리 소년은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지만 내게는 그런 행운이 따르지 않았다. 의사는 무감각한 어조로 계속해서 이야기했다. 병원에서는 통증을 완화하는 장치를 제공해 줄 거란다. 의사는 실제로 죽음을 의미할 때 통증이라는 단어를 사용했다. 모르핀과 이틀 또는 사흘간 약에 취해 무의식 상태에 빠지게 하는 빌어먹을 것들을 장치라고 했다. 나는 오래전부터 그런 식으로 죽어가고 싶지는 않다고 생각해왔다. 오해하지 않기 바란다. 사실은 나도 죽는 게 두렵다. 몹시 두렵긴 하지만 그 순간에도 내 의식은 깨어있기를 바란다. 그 마지막 순간을 놓치기에는 너무 많은 일을 겪었다. 지금 내가 겪고 있는 문제, 내가 겪은 일들과 나를 죽음으로 몰아넣는 병에 대해서는 말하고 싶지 않다. 그건 자기 만족에 지나지 않을 것이다. 통증은 항상 비슷하다. 겪을 때는 참기 힘들지만 지나가면 잊어버린다. 마음의 통증은 그와 정반대다. 통증이 처음 나타날 때는 시간이 흐르면서 그 고통이 얼마나 커질지 전혀 상상할 수 없다. 의사가 죽음이라는 단어를 발음할 때 나는 두려움이 솟는 걸 눈치챘다. 바로 그때 오래전부터 하고 싶었던 행동을 했다. 내 손가락이 하나도 부러지지 않게 그 행동을 하는 법을 이미 인터넷에서 찾아두었다. 나는 처음으로 주먹질을 했다. 그리고 다쳤다. 각각 다른 웹페이지를 10건도 넘게 찾아봤건만 인터넷에 나와 있는 게 다 진실은 아닌 모양이다. 그런 다음 뒤도 안 돌아보고 그 방에서 나왔다. 어디로 가야 할지 알고 있었다. 병원에서 죽고 싶지는 않았다. 중앙복도를 지나갈 때 내가 가장 신뢰하는 젊은 간호사가 다가와 내게 약봉투를 건넸다. 병원에서 특별한 밤들을 보낸 덕분에 그녀는 내 계획을 눈치채고 있었던 것이다. 우리 사이에 어떤 감정이 일어날 수도 있다고 생각했지만 그녀에게 나는 동정과 연민의 대상일 뿐이었다. 그런 감정은 이성에 대한 감정과는 정반대였다. 나는 약을 받지 않았다. 거기서 아무것도 갖고 나오고 싶지 않았다. 내 인생 통틀어 가진 게 아무것도 없었다. 내 나이 17살에 집도 부모도 형제도 없다. 단지 내 목에 걸려있는 절벽이 그 집의 열쇠뿐이다.
아버지가 왜 그 열쇠를 내게 남겨주었는지 알지 못했고 다시 그곳으로 돌아가지도 않았다. 엘리베이터 안에서 푸른색 환자복을 찢었다. 소매도 바지도 환자처럼 보이고 싶지 않았다. 4개 층을 내려오는 동안 행색을 바꿀 시간은 충분했다. 엘리베이터 문이 열리자 방문객들의 냄새가 훅 끼쳐왔다. 새로운 사람들은 항상 낯선 냄새를 풍겼다. 모두들 집에서 세수를 하고 깨끗한 옷을 입고 와서는 병원에서 밤을 지새운 사람들과 마주쳤다. 이들에게서는 장시간 비행기를 탄 사람들의 냄새가 났다. 엘리베이터는 그들이 만날 수 있는 언제나 완벽한 접속 장소였다. 방문객에 대해 많이 알지는 못한다. 어렸을 때부터 인생은 내게서 많은 것을 빼앗아갔다. 그중 하나가 아플 때 나를 보러 오는 사람들을 가까이에 둘 기회였다. 엘리베이터에서 내린 뒤 바깥 세상을 바라보며 병원 입구에 서 있었다. 그 집을 떠나기가 힘들었다. 늘 지니고 다니던 이어폰을 껐다. 나는 왼쪽 귀가 들리지 않지만 음악을 좋아한다. 태어날 때부터 푸른색 보청기를 꼈다. 그것은 세상과 내 절반을 연결하고 분리하는 데 도움이 되었다. 음악 없는 인생은 실패작이라고 말한 사람이 니체였던가? 거기다 나는 음악을 듣기 위해 좋은 이어폰이 없으면 신성모독이라고 덧붙이고 싶다. 노래 당신은 미국인이 되고 싶어 하지가 흘러나오자 병원 전체가 나폴리 리듬으로 들썩이는 것 같았다. 나는 의사를 만났던 일을 종이에 갈겨쓰기 시작했다. 늘 그래왔다. 내게 일기를 쓰는 건 내 인생의 시퀀스들을 그리는 일과 같다. 나는 단어를 그리 좋아하지 않는다. 종이 위에 연필 소리를 포함해 방금 경험한 순간을 재창조하는 소리만 좋아한다. 나는 항상 세상의 리듬을 표기하는 데 열광한다. 거리의 소리는 절대 듣지 않는다. 유쾌하지 않아서다. 사람들은 항상 불평하는 대화를 나눈다. 자기 인생이나 파트너 혹은 일에 대한 불평들. 불평은 아무런 의미가 없다. 문제란 존재하는 게 아니라 문제라고 생각하면 생기는 거라고 믿는다. 문제란 단지 사람이나 인생에 기대하는 것과 그로부터 실제로 얻는 것 사이의 차이일 뿐이다. 푸른 세계, 알베르트 에스피노.